극한직업 17위 석유 시추공 근로자는 말 그대로 해양이나 육상에서 석유를 시추하는 극한 직업이다. 일단 몇 주 동안 바다 한가운데 고립돼서 생활하는 것은 기본, 강풍, 거친 파도, 기름 유출, 화재 폭발까지 그야말로 재앙 종합 세트의 환경에서 한순간도 긴장을 늦출 수 없다. 사망률 또한 2500분의 1로 동종 계열에 비해서 5배나 높은 편이며 연봉은 약 7천만 원에서 2억 사이라고. 강인한 체력과 인내심, 그리고 비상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나는 탈락이다. 극한직업 16위 크레인 조종사는 초고층 건설 현장에서 건축자재를 이동하는 크레인을 조작하는 역할로 일단 높이 100m 이상의 강풍 속에서 작업하는 것은 기본, 크레인 조종석이 워낙 좁고 흔들림이 심해 멀미가 상당하고 무엇보다 단 한 번의 실수로 사람을 향해 수톤짜리 철재를 떨어뜨릴 위험, 즉 사람을 죽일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정신적 피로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한다. 조종사 역시 조종석 출입 중 떨어져서 부상을 당하기도 하며 타고 있는 크레인 붕괴 시 사실상 거의 즉사이기 때문에 사망률은 약 2500분의 1 정도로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연봉은 약 6천만 원에서 1억 정도 사이로 타워 크레인 운전 기능사 같은 자격증은 기본, 당연히 고소공포증도 없어야 하고 무엇보다 고도의 집중력과 침착함이 필수로 요구된다고. 극한직업 15위 빙하 탐험가는 남극, 북극 같은 극지방에서 빙하의 이동이나 기후변화 연구를 수행하는 직업으로 일단 영하 50도 이하의 혹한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동상은 기본, 크레바스에 빠질 경우 구조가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며 빙하 붕괴 시 그냥 즉사라고 보면 된다. 사망률은 2000분의 1로 연봉은 약 6천만 원에서 1억 정도 된다고 하는데 목숨값에 비하면 높은 연봉이라 볼 수는 없지만 탐험가들에게는 꿈의 직업 중 하나로 꼽히고 있다고. 기후학, 지질학 등 관련 전문 학위는 기본, 극한에서 생존하는 처절한 생존 능력 또한 필수로 요구된다. 극한직업 14위 전선 수리공은 초고압 전선을 수리하는 전기 기술자로 고압선의 전력망 유지 보수를 담당하게 되는데 늘 수천 볼트 전기에 감전될 위험은 기본, 필요시 강풍과 악천후 속에서도 작업을 해야 하며 심지어는 헬리콥터에서 직접 전선을 수리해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고도의 집중력과 엄청난 긴장감이 따르는 직업이다. 사망률은 2000분의 1로 빙하 탐험가와 비슷한 수준이나 화상 및 감전사고로 인한 부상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극한직업 14위에 올랐다고. 연봉은 약 5천에서 1억 원 사이로 전기 관련 자격증은 필수, 고소공포증 극복 및 감전 대응 훈련이 추가로 요구된다고. 극한직업 13위 화산 연구자는 화산 활동을 연구하고 분화 시기를 예측하는 과학자로 실제 화산 현장에 직접 방문하기 때문에 당연히 늘 죽음의 위험이 있다. 용암, 유독가스, 화산재, 지진.
으로 인한 화상 및 질식은 기본, 화산이 갑자기 터지면 탈출 자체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즉사할 가능성도 의외로 높다고. 사망률은 약 1700분의 1 정도이며 연봉은 약 7천에서 1억 5천만 원 사이. 기본적으로 과학자이기 때문에 빠른 두뇌 회전은 기본, 지질학을 포함한 다양한 지식을 공부해야 하며 생존을 위한 현장 대응 능력 역시 필수로 요구된다고 한다. 극한직업 12위 빙하길 운전사는 극지방의 얼음이 얼어붙은 도로를 따라 화물을 운송하는 트럭 운전사이다. 일단 끝없는 빙판길에서 대형 트럭을 운전해야 하므로 언제든 차량이 미끄러져 사고날 위험은 기본, 기온이 영하 50도 이하로 내려갈 경우 트럭 자체가 고장나 극한의 환경에 고립될 위험도 있다고. 심지어 혹시라도 얼음이 깨질 경우 얼음 아래로 바로 추락, 그대로 익사하기 때문에 사망률은 약 1200분의 1로 매우 높은 편이다. 연봉은 약 8천만 원에서 2억 원 정도인데 당연히 대형 트럭 운전면허는 기본에 고립 시 극한 환경에서 생존할 수 있는 생존 능력까지 필요로 하는 직업이라고. 극한 직업 11위 산불 진압대원은 말 그대로 산불을 진압하는 소방관이다. 소방 직군 중 가장 위험한 직업으로 알려져 있는데 고온, 연기 중독, 탈수의 위험은 기본, 낙엽과 나무로 산불이 갑자기 세질 수 있으며 심지어 불길이 갑자기 방향을 바꿀 경우 탈출 자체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부상률은 30%에 이르며 사망률 또한 1200분의 1이나 된다고. 일단 공무원이기 때문에 고생에 비해서는 약간 적게 느껴지는 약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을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극한의 체력과 정신력은 기본, 타인을 위한 정의감까지 갖춰야 하는 진정한 외강 내강들의 직업이다. 극한 직업 10위 종군 기자는 전쟁 중인 지역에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기자로 총격전, 테러, 폭격의 위험에 상시 노출되어 있는 것은 기본이고 전쟁 지역에서는 언론 자체가 목표물이 되는 경우도 많기에 일부 기자들은 인질로 잡히거나 살해당하는 경우도 많다고. 부상률은 말할 것도 없고 사망률 또한 1000분의 1까지 올라가는 지옥의 극한의 직업이다. 연봉은 위험수당을 포함해 억대 연봉을 받는 것으로 추측되며 기자로서의 능력은 기본, 유창한 외국어 능력과 전쟁 상황에서의 신속한 판단 능력까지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일단 나는 또 탈락이다. 극한 직업 9위 광부는 광산에서 석탄을 채굴하는 작업을 수행하는 직업으로 우리에게 익숙해서 그렇지 사실 굉장히 위험한 진짜 극한 직업이다. 좁고 어두운 공간에서 장시간 작업해야 하는 심리적인 압박부터 탄가루와 유독가스 때문에 폐질환에 걸리는 경우가 대다수이며 갱도 붕괴, 가스 폭발 등의 즉사 위협까지 사망률이 무려 1000분의 1을 넘어가는 데 비해 연봉은 약 5천만 원 정도로 추정. 과거 한국의 할아버지들이 독일의 광부로 파견 가서 한국 경제를 살린 기록이 있는 귀한 직업이다.
극한직업 8위 동굴 탐험 구조대는 동굴 속에 갇힌 탐험가나 실종자를 구조하는 전문 다이버로 산소통 하나에 의지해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물속을 탐사하는 직업이다. 실수로 길을 잃을 경우 익사할 위험이 있으며 구조 도중 갑자기 동굴이 붕괴돼 사망하는 경우도 있다고. 사망률은 약 1000분의 1 정도로 연봉은 약 6,500만 원에서 1억 5천만 원 정도 사이라고 하는데 기본 다이빙 능력 외 동굴 전문 다이빙 훈련은 필수. 좁은 동굴같이 밀폐 공간에서의 심리적 압박도 견뎌야 하는 난이도 최상위의 다이버다. 극한직업 7위 쓰나미 구조대원은 쓰나미 발생 후 잔해 속에서 생존자를 구조하는 작업으로 일단 부서진 건물과 날카로운 잔해들로 부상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이때 물이 오염된 경우 바로 병에 걸릴 가능성까지 높다고. 게다가 잔류 쓰나미가 다시 덮쳐올 경우 바로 휘말려 사망할 확률까지. 부상률은 무려 40%에 육박할 정도로 무조건 다치며 사망률 역시 800분의 1 정도로 매우 높은 편이다. 연봉은 약 6천만 원에서 1억 원 사이라고 하는데 수영 및 잠수 능력은 당연히 필수며 예상치 못한 상황 발생 시 생존 및 응급처치 기술도 상당히 숙련되어 있어야 한다고. 극한직업 6위 폭발물 처리 전문가는 군대, 경찰에서 폭발물을 해제하는 작업으로 보통 급조 폭발물, IED를 해체하는 작업이 많은데 영화에서 많이 본 시한폭탄 해제처럼 1초의 실수가 곧 사망으로 이어지는 진정한 극한의 직업이다. 폭탄이 터질 경우 최소 사지절단이기 때문에 부상률은 50%에 육박하며 사망률 역시 200분의 1로 엄청나게 높다. 연봉은 약 7천만 원에서 1억 8천만 원 사이로 보통 군 또는 경찰에서 특수훈련을 받으며 그 중에서도 고도의 집중력과 신속한 판단력을 갖춘 사람만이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극한직업 5위 번개 연구가는 번개와 태풍의 움직임을 연구하기 위해 번개가 자주 치는 지역에 실험 장비를 설치하고 데이터를 수집하는 직업으로 일명 storm chaser로도 알려져 있다. 직접 번개를 유도하는 실험도 수행하는, 즉 인간 번개 피뢰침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벼락 맞을 확률 최상이고 게다가 강력한 태풍과 토네이도에 휘말려 사망할 확률 또한 높다고. 사망률은 약 140분의 1 정도로 매우 높으며 연봉은 약 6천만 원에서 1억 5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 당연히 기상학은 기본, 고전압 장비를 다루기 때문에 전자공학 지식도 필요하며 순간 대응 능력까지 필수로 요구되는 직업이다. 극한직업 4위 화염 방사기 병사는 전쟁 중 적 참호와 벙커를 불태우는 임무를 수행하는 직업으로 과거 세계대전에서 활용되었으나 현재 전쟁에서는 금지된 극한 직업이다. 커다란 연료통을 등에 메고 다니기 때문에 적 저격수들의 최우선 타겟이 되며 만약 총알이 연료통에 맞게 되면 폭발로 바로 즉사, 화염을 발사하다 갑자기 바람 방향이 바뀌어 본인이 불에 타기도 하는 등의 끔찍한 최후를 맞이하는 경우가 많다고. 100분의 1 정도의 극악의 사망률을 자랑하나 일단 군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냥 군인 월급에 위험수당 정도가 추가되는 정도로 사실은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된다.
극한직업 3위 심해 잠수부는 해저에서 석유 시추, 배관 수리, 난파선 인양 등의 작업을 수행하는 전문 잠수사다. 산소 중독, 감압병, 저체온증, 장비 고장 등 다이버로서 위험은 모두 가지고 있으며 깊은 심해에서 사고 발생 시 사실상 생존 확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사망 확률은 120분의 1로 거의 전쟁터 군인급이다. 연봉은 약 1억 원에서 2억 5천만 원 사이로 추정되며 다이버 중에서도 최상위급 능력이 필수로 요구된다고. 극한직업 2위 핵발전소 사고 대응팀은 원전 사고 발생 시 방사능 유출을 막고 현장을 정리하는 전문가로 보통 보호복을 입어도 완벽한 방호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방사능으로 인해 수명이 단축되는 극한의 직업이다. 게다가 실수로 방사능에 단 몇 초만 노출되게 돼도 생명에 치명적일 수 있기에 체르노빌의 경우 초기 대응 요원 134명 중 28명이 사망, 즉시 사망률만 무려 20%에 달할 정도로 매우 높은 편이라고. 연봉은 현재 기준 약 1억 원에서 2억 원 정도인데 물리학 및 원자력 관련 지식은 필수이며 방사능에 노출되지 않기 위한 고도의 집중력과 노출됐을 경우 냉철한 판단력도 필수로 요구된다고 한다. 극한직업 대망의 1위 인간 어뢰 조종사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특수 잠수정을 타고 적군 함선을 직접 공격하는 작전을 수행했던 쉽게 말해 자폭맨이다. 이미 잠수정에서부터 산소 부족으로 의식 불명 상태에서 임무를 수행할 가능성이 높으며 목표물과 함께 폭발할 확률이 99% 이상이기 때문에 사실상 생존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된다고. 인류 역사상 가장 위험한 직업으로 군대에서 강제 배치되기 때문에 연봉 따위 없으며 필수 능력이라고 한다면 잠수정 운전 능력 및 극한의 애국심, 그리고 유서 작성 능력 정도가 필요하다고. 자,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극한의 직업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매우 위험하긴 하나 만약 이분들이 없었다면 과연 현재의 사회가 유지될 수 있을까 싶은 존경스러운 직업들이 많다. 만약 딱 하나의 일을 반드시 해야 한다면 여러분은 과연 어떤 직업을 선택하게 될까? 나는...